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어 수직선 위의 수를 분수로 나타내시오. 0, 1, 2, 3이 보이죠? 0은 자연수가 아니고요. 1, 2, 3은 자연수입니다. 그렇다면 자, 우선 요 1만큼을요. 똑같이 3으로 나눈 것 중 하나만큼은 3분의 1이에요. 3분의 1이 두 개면 3분의 2, 2와 같이 표현이 되는 것이죠. 그 다음에 자, 그럼 여기는 뭐라고 쓸 수 있을까? 지금 보면 1을 똑같이 3으로 나눈 것 중에 하나만큼이 3분의 1이라고 했죠. 그럼 그 다음에 1도 역시 똑같이 3으로 나누었고 그 다음 1도 역시 맞습니다. 똑같이 3으로 나눴단 말입니다. 따라서 수직선에서 요 눈금 한 칸은 3분의 1을 나타내 주는 거고 3분의 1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면 3분의 5, 6, 7, 8개이면 3분의 8로 표현이 되는 거예요. 그런데 3분의 8을 생각해 보면 이건 3분의 6 더하기 3분의 2와 같죠. 3분의 6은 무엇과 같나요? 2와 같아요. 따라서 2하고 3분의 2를 합하면 2와 3분의 2, 이처럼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수직선 위의 수를 분수로 나타내 주고 나서 보니까 0과 1 사이의 분수는 진분수로 표현이 되겠네요. 그리고 자연수와 자연수 사이의 값은요, 이처럼 대분수로 표현이 되거나 가분수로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요걸 기억하면 되겠네요. 자연수와 자연수 사이의 값을 나타낼 수 있는 분수는 바로 가분수와 대분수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. 이때 0은 자연수가 아니니까 자연수와 자연수, 자연수와 자연수 사이의 값을 나타낼 수 있는 분수는 가분수와 대분수입니다 라고 기억해 두세요.